우리의 소원은요. 우리 교회 현 자리에 있는 것이 원래 우리 교회의 소원이었어. 박원순 이 자식이 사기치고 말이야. 정부 부청장 말이야. 이 업무 이 자식이 장난치고 해 가지고 말이야. 고난이 심했지만 결국은요. 이 교회는요. 한경직 목사님이 지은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돈 500억만 주면 우리는 비켜주겠다고 했는데도 청년들이요, so 들끼리싸우고별발데참 감사하지, 감사해. 우리 교회는 이 자리에서 새로 잘 지어가지고. 아멘. 아멘. 근데 뭔지도 모르고 박수 치고 난리야. 여자들이 새로는지너또 건축업음을 해야 되는다 건축업음 할래 안 할래? 할 사람은 두손 들고 하면은. 알아 사람 은 계속, 아할 사람. 은 진짜 할 거야? To, 어. 자, 보세요. 음. 내가 여러분들을요. 학교에서 하고 아리마대 요셉 설교하면요, 여러분 하가이... 어차피 집을 다 팔아오기 돼 있어요. <laughs> 내 설교를 you 딱 들어보면요, 못 참게 돼 있어요. 그러나 한국 역사가요, 보세요. 에, 우리나라의 큰 교회들은 다 북한 출신들이 지었어요. 영인학 교회, 광림 교회, 충현 교회, 이 모든 큰 교회들은 이북에서 내려온 1907년도에 성령의 불이 떨어진 이북에서 내려온 기독교인들이 김일성하고 살수 없다. 그래서 내려와서 지은 교회가 다 장로님 성동교회는 그저 누가 지었어? 성교사가그 봐요 연동교회, 세무난교회 뭐 다. 영도 church, 세민안 church, all of these many churches in Korea. 이것은 이북에서 내려온 기독교인들과 선교사들이시다. It is all built by missionaries and the refugees who came down from North Korea. 이해가 돼요? Do you understand this? 그런데 그들이 망했을까? 복을 받았을까? But do you think they failed in their life or received a bigger blessing? 말 하다 보면 말이야. And if I go on this kind of message, 영락교회는요 북한에서 내려온 기독교인들이 지은 교회야. 영락교회는 을 텐데요. 하루는 영락교를 새로 크게 지으려고 건축을 했더니 하도 돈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한민희 목사님이 돌려줬어, 돌 그런데 그때의 빈손들고 내려온 이북의 피난민들이 기독교인들 영락교를 지었는데 그때 영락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재정이 셌느냐면. 하 우리나라 경제 전체의 3분의 1을 영락교회가 잡고 흔들었어요. 그러니까 청교도하고 똑같아요. 미국의 청교도하고. 제일 먼저 내려와서 청계천에서 물 장사하면서 청계천에 물을 물지게 지고 어? 돈인산 집 앞에다 물따았다 해주고 이렇게 거지로 출발하는 사람들이 세상에 불과 20년, 30년 만에 말이야. 20, 30 한국 경제의 3분의 2를 털어치는 사람이 됐어. 그중한 레알은.